숫노루 TV. 이 년 전 이야기야. 이 년 전 아침에 통지서함을 열어보니까 편지가 한 통 와 있었어. 무슨 편지지? 하고 열어보니까 나는 자치회장 일을 하고 있다. 당신이 키우는 개가 짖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집필 활동에 방해가 된다. 여기서 나가라. 아니면 가족이 어떻게 되어도 난 모른다. 그리고 거기엔 우리 집을 촬영한 사진도 몇 장 들어있었어. 뭐 하긴 우리 집에서 개를 키우긴 했어. 근데 이 편지가 오기 훨씬 전에 개는 죽었고 당시 개는 없었지. 근처 경찰서로 갈지 아니면 편지의 주인과 대화를 해볼지 고민 끝에 일단 편지를 보낸 사람 집에 과자를 들고 찾아갔어. 그 집에서 나온 건 과거에 선생님을 하다가 퇴직한 칠십이 넘은 할아버지였어. 얘기를 나눠보니 편지에 적힌 과격한 짓을 할 것 같은 느낌보단 온화한 사람이었어. 할아버지가 말하길 새벽이 되면 우리 집 쪽에서 소형견 짖는 소리가 들린다는 거야. 그리고 자기는 밤늦게까지 글을 쓰고 자려고 누우면 개 짖는 소리 때문에 동틀 때까지 잠을 못 잔다는 거야. 근데 우리 집엔 개가 없어. 그걸 얘기하니까 본 적이 있다고 그러는 거야. 하지만 우리 집에 있지도 않은 개를 있다고 할 순 없잖아. 계속 같은 말만 반복되길래 할 수 없이 집을 보여드렸어. 할아버지는 눈에 불을 켜고 개를 찾았지만 당연히 나올 리가 없었지. 뭐 결국 개가 없었기 때문에 할아버지는 포기하고 나한테 사과를 한 뒤 돌아가셨어. 나도 별일 없었기 때문에 경찰서를 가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. 그로부터 삼 일이 지나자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우리 집으로 쳐들어왔어. 할아버지가 말하길 역시 있다고 그러는 거야. 그러면서 이번엔 증거가 있다고 비디오를 보여줬어. 그러자 그 영상에는 거실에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큰 창문이 찍혀 있는 거야. 심야부터 새벽에 걸쳐서 찍은 건지 점점 밝아지더라.
그런데 갑자기 처음엔 아무것도 없었는데 새벽쯤 되자 어디선가 난데없이 검고 작은 개가 나타났어. 그리곤 카메라 쪽을 보면서 짖기 시작했어. 그 순간 들개가 와서 짖었던 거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의문이 생기더라. 나를 포함해서 우리 집 가족 모두가 일찍 일어나기 때문에 그 소리를 못 들을 리가 없었거든. 게다가 주택가니까 개가 짖으면 아무리 자던 중이라도 알아챌 거란 말이야. 근데 그 개를 보고 있자 위화감이 느껴졌어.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그 위화감이 뭔지 알 수 있었어. 몸 전체적으로는 개가 맞지만 근데 앞발이랑 뒷발이 반대 방향으로 향해 있었어. 개 발 뒤꿈치가 앞을 향해 있었다고 하면 이해할 수 있을까? 할아버지도 그걸 발견하고는 안색이 창백해지고 벌벌 떨었어. 할아버지와 나는 서로 쳐다보면서 이건 못 본 셈 치자고 비디오 테이프를 지웠어. 마음 같아선 이사를 가고 싶었지만 여기가 친가라서 그러지도 못하고 참고 살았지. 그리고 작년 연말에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어. 할아버진 돌아가시기 그 직전까지 병원 침대에서 그 개가 보인다고 소리치시다가 돌아가셨대.